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십구 학년도 고일 유월 모의고사였고 빈칸 문제였죠. 자, 같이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문장 가보니까 딱 소재 나와야겠지. 뭐에 대한 이야기인가요? 음, 앞으로 물론 좀 바뀔 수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 글은 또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 같아. 마인드 하면은 정신, 생각, 마음 모두 가능하죠. 계속 가볼게요. 이런 정신, 생각, 마음 같은 것이 본질적으로 survival, 생존 기계래. 아, 그러면은 이런 마인드가 좋은 건가? 우리 생존 도우니까? 계속 가볼게요. 뒤에 보니까 attack, 공격하고 defense, 방어하는 건데 다른 생각들에 대비해서 이렇게 방어하는 거. 그리고 또 gathering, 모으고 storing, 저장하고 정보를 또 분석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that is, 바로 그것이 what it is good at, 그것이 잘하고 있는 거래. 그럼 그것이 가리키는 게 앞에 나왔던 마인드가 되겠죠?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정신이 잘하고 있대. 근데 문제는 뭔고 하니? But 다음 보니까 그것이 not at all creative. 뭐 하지 않아? 전혀 창의적인 데는 좋지가 않대. 아, 그럼 보니까 이 글이 마인드에 대해서 좋은 얘기 하는 척 하다가 뒤에는 갑자기 약간 까는 글인 게 되겠죠? 마인드는 자기는 잘하나 보겠지만은 이렇게 분석하고 저장하고 뭐 또 정보 모으고 또 다른 생각들 대비해서 방어하고 공격하는 거 이런 건 잘할지 몰라도 그것은 it is 다음 여기 숨어있는 말이 good이라 보면 되고요. 전혀 좋지 않은 거죠. 이런 창의성에 있어서만큼은 좋지가 않다라고 하고 나서 계속 갑시다. 뒤에 보니 all true artists, 모든 진짜 예술가들이 만들어. 근데 뭐로부터? From 뒤에 보니 a place of no mind. 정확히 나와 있죠. 이제 이런 정신, 생각이 없는 상태에서야말로 창의성이 나온다. 얘기 나와 있고요. 뒤에 보니 그건 바로 from inner stillness, 내면의 stillness, 고요함. 고요함이라는 거는 생각이 있어 없어? 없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완전히 마음을 텅 비운 상태. 이럴 때야말로 진짜 예술가들이 창의성을 발휘하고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어, 주제가 슬슬 보이고요. 계속 가볼게. Even, 심지어 위대한 과학자들도. 계속해서 글이 나열되고 있죠. 앞에는 예술가 이야기. 이제 누구 나왔어? 심지어 과학자까지. 보통 우리 생각 과학자들은 이성적이죠. 근데 심지어 이런 위대한 과학자까지 이야기했대. 뭐라고? 그들의 가장 창의적인 혁신 같은 것은 왔다고. 근데 어떤 순간에 자신의 멘탈, 마음, 정신이 quietude, 고요한 상태에서 왔다고. 그럼 정신이 고요한 상태니까 아무 생각이 없는 무념무상의 상태. 이럴 때야말로 과학에서도 창의성 발휘된다. 그 얘기죠. 넘어가서 볼게요. 놀라운 결과인데 전 세계적으로, 아, 지금 nationwide였으니까 전국이네요. 전국적으로 inquiry, 조사해봤어. 미국의 가장 유명한 수학가들을 아인슈타인까지 포함해서 이런 조사해보았어. 근데 뭐 하려고? To find out, 알아보기 위해서. 그들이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그 방법 알아보기 위해서 조사를 쭉 전국적 해봤어.
근데 거기에 대한 놀라운 결과, 이게 주어고 이 was가 동사죠. 이 놀라운 결과는 was that 보면 thinking, 생각이라는 것은, 즉 이 생각이 앞에 나왔던 mind, mental 되겠죠. 이러한 생각은 plays only a subordinate, 뭐 했을 뿐이야? 뜻이 나와 있고요. 생각은 단지 부수적인 역할을 했을 뿐이야. 어디에서? 짧고 결정적인 창의적인 행동 자체의 단계에 있어서. 그럼 진짜 창의성은 짧고 결정적인 중요한 순간에 있고 여기에서 생각이 하는 거는 부수적인 부분에 불과한 거니까 이때 부수적이라는 거는 거의 역할을 하지 않은 게 되겠죠. 거의 역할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 나온 다음에 마지막 가서 보니 이 필자가 정리해주고 있죠. So, 그래서 내가 이야기할 거야. 됐다 보니 단순한 이유. 무슨 이유? 대다수의 과학자들이 그렇게 not creative, 창의성이 없는 이유는 is not because, 이것 때문이 아니야. 뭐 때문이 아니야? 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서가 아니야. 그럼 생각할 줄 몰라서가 아니고 but 뭐 때문이었어? 그들이 모르기 때문이죠. 뭐를 몰라? 이글 전체의 주제. 생각이 많아야 창의성이 나와? 생각이 없어야 창의성이 나와? 생각이 없어야겠죠. 근데 과학자들이 창의성이 없는 거 보니까 얘들은 뭐가 문제야? 생각 없애기를 못하는 게 문제죠. 그럼 빈칸은 생각 없애기 이런 말 들어봐야 되고 선지 내려와서 확인할게요. 생각 없애기 어디 있는지. 자, 먼저 일부터 확인합시다. 일 번 가보니까 그들이 그들 아이디어를 organize, 정리를 못해서래. 아예 아니죠. 생각 없애기 이런 말 있어야 되고 이 번 가보니까 사회적으로, 사교적으로 interact, 상호작용을 못하기 때문이래. 아니었죠. 완전 땡. 자, 그 다음 삼 번 가보니까 생각하는 걸 멈춘다. 답이죠. 생각 안 하기. 정확히 있네요. 답 삼 번이었고 사 번은 보니 정보 모으는 거를 몰라서. 아예 아니고요. 게다가 정보 모으긴 제일 처음에 우리 생각이 잘 하고 있다고 그랬죠. 주제 반대고 마지막 오 번 혹시 골랐을까 봐. 자, 오 번에 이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니까 상상하는 거 필요한 거 아니야? 라고 해가지고 혹시 골라왔다라면은 지금 전체 주제는 생각 멈추라는 거였지 생각과 상상을 대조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상상력을 사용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 이런 것도 역시 아니었죠. 답은 확실히 삼 번이구나 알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